한국종합기술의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종합기술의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매출액은 천삼백십육억, 영업이익은 이십칠억, 순이익은 백십팔억을 달성하였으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육십일 퍼센트, 영업이익은 이백 퍼센트 증가하였고 순이익은 흑자로 전환하였습니다. 한국종합기술은 과거 사 개년 분기 평균 매출액이 육백칠십억 원대였던 회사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는 과거 사 개년 분기 평균 매출액 대비 구십육 퍼센트 증가한 천삼백십육억을 달성하였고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부터 실적이 개선되기 시작하여 현재는 성장 초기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사 분기 영업이익은 이십칠억, 순이익은 백십팔억으로 매출액과 함께 영업이익, 순이익이 증가하여 기업의 외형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연간 매출액은 삼천육백사십구억으로 작년도 매출액 대비 이십구 퍼센트 증가하였고 영업이익 사십칠억은 전년도 영업이익 대비 십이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 백사십이억은 전년도 순이익 대비 이백칠십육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현재 시총은 육백사십억 원대로 이천이십삼 년도 영업이익 사십칠억은 시총의 칠 점 삼 퍼센트, 순이익 백사십이억은 시총의 이십이 점 영 퍼센트로 기업가치는 이천이십삼 년도 기준 피이알 다섯 배로 시장 대비 저평가 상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중순 현재 주가는 육천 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부터 실적이 개선되기 시작하여 이천이십사 년 이월 중순 주가는 오천오백 원에서 육천백 원대까지 상승하였다가 현재는 육천 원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실적 기준으로 질적 성장 지표인 영업이익률은 이 퍼센트, 순이익률은 구 퍼센트로 과거 평균 대비 높은 수준입니다. 한국종합기술의 양적 성장 지표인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증가율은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부터 개선되기 시작하여 성장 초기로 접어들고 있으며 질적 성장 지표인 영업이익률, 순이익률은 과거 평균 대비 높은 수준이며 기업가치는 이천이십삼 년도 기준 피이알 다섯 배로 시장 대비 저평가 상태입니다. 안정성 지표인 부채 비율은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 말 기준 백오십육 퍼센트로 시장 평균 수준입니다.